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활 문제를 좀 풀어보려고 하는데요. 상대방 진영에 내가 내 돌이 갇혔을 때 이제 두 눈이 나는 걸 사활 문제라고 하거든요. 자, 이번 강의에서 이제 사활 문제 포인트는 궁도를 넓히는 겁니다. 뭐든지 이렇게 공간이 넓어야지 여유가 있잖아요. 자, 이제 첫 번째 문제를 보시면은 여기를 이제 집으로 만드는 문제인데요. 자, 흑차례입니다. 어디를 둬야 될까요? 바로 여기를 둬야 되는데요. 그러면은 이제 백이 여기를 둬도 흑이 여기를 둬가지고 반대로 백이 여기를 둬도 흑이 어디를 두면 될까요? 여기를 두면 되죠. 이쪽 한 집, 이쪽 한 집이 나서 살게 됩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궁도를 잘못 넓혀서 이렇게 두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백이 이쪽을 먹여치면은 때려야 되는데 이쪽 집은 가짜 집이에요. 그래서 이쪽을 치중하면은 잡히게 됩니다. 문제에 여기 돌이 하나 있어야 되겠네요. 바깥으로 탈출을 못하게. 자, 아셨죠, 여러분? 자, 이 문제에서 이제 흑이 여기를 둬야 된다는 거. 자, 이번 문제도 역시 궁도를 넓혀야 되는데요. 이 돌이 갇혀있죠. 흑차례인데요. 이쪽을 젖혀 이으면 됩니다. 젖혀도 막아가지고 아까 그 첫 번째 문제랑 궁도가 똑같죠. 직사궁. 이렇게 가로로 내 공간이 되면은 살게 됩니다. 여기를 두면 여기를 두고 여기를 두면 여기를 둬가지고 이렇게 맛보기로 사는 궁도가 됩니다. 자, 이쪽을 두는 게 중요한데요. 마찬가지로 빠져도 되고요. 막으면 늘어가지고 이건 역시 이렇게 직사궁 형태가 돼가지고 사는 형태가 됩니다. 이 형태는요, 이 갇힌 흑돌이 궁도를 넓혀가지고 사는 건데요. 어디를 두면 될까요? 바로 여기를 호구를 치면 됩니다. 자, 궁도를 넓힌다는 거는 여기에 이제 공간을 확보를 하는 거잖아요. 여기를 두면은 백이 젖혀가지고 이쪽은 궁도가 안 넓혀지죠. 반드시 이쪽을 둬가지고 이쪽 공간은 굉장히 여유가 있어가지고 이쪽 한 집, 이쪽 한 집이 나가지고 살게 됩니다. 이 수는 이쪽 궁도를 넓히는 동시에 백의 이제 집을 또 줄이는 효과가 있어요. 일석이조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자, 이 형태도 역시 흑이 궁도를 넓혀가지고 사는 수를 찾는 건데요. 바로 이쪽을 젖혀가지고 이렇게 빠지면 살게 됩니다. 이쪽은 못 들어오죠. 바로 단수기 때문에 이쪽은 백이 둘 수가 없고 이쪽에서 궁도를 줄여야 되는데 A와 B가 맞보기입니다. 여길 치중하면 이쪽을 막아가지고 단수 쳐도 때리면은 독립된 두 집이 나죠. 이건 살았습니다.
여기서는 이렇게 궁도를 넓혀서 사는 수가 정답입니다. 자, 이 형태는요, 이 흑돌이 사는 수인데요. 어느 쪽으로 궁도를 넓히면 될까요? 사실 여기도 이제 궁도를 넓힐 수가 있고 여기도 넓힐 수가 있는데 이쪽으로 넓히는 편이 훨씬 더 평수가 넓어집니다. 이렇게 두면은 살았어요. 뭐 백이 젖혀도 이쪽을 두면은 백이 젖혀도 막아가지고 취중을 해도 이어가지고 널널하게 사는 궁도입니다. 이쪽을 넓혀도 되긴 하는데 젖혔을 때 이렇게 딱 두 집만 날고 살아요. 그런데 어떻게 돼요? 이쪽을 두면은 7집이 나고 살죠. <laughs> 궁도를 넓힐 때는 조금 더 넓어질 수 있는 쪽으로 넓히는 게 좋고, 지금 이 문제는 이쪽을 빠져서 사는 것이 가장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감이 좀 오시죠? 어떤 식으로 궁도를 넓혀야 되는지. 안에 있는 돌과 연결을 하는 선에서 이제 내 집의 평수를 넓히는 수인데요. 바로 이쪽도 젖히고 이제 빠져가지고 이렇게 살면 됩니다. 이쪽으로 들어오는 데가 문이 여기밖에 안 열려 있죠? 여기로는 이제 더 이상 들어올 수가 없어가지고 오히려 이 두 점이 지금 단수로 잡히게 되죠. 이어봤자 때려가지고. 이 문제는 이제 요렇게 둬가지고 살리는 게 정답입니다. 만약에 뭐 이런 식으로 둔다. 요거는 두 집이 안 나게 돼요. 요렇게 둬도 지금 돌이 끊어지지가 않죠. 백이 여길 들어올 수가 없기 때문에 최대한 내 돌이 끊어지지 않는 선에서는 돌을 조금 더 멀리 보내는 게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돌이 하나 있을 때 돌이 끊어지지 않는 선에서 가장 멀리 가는 게 효과적이잖아요. 여기까지. 왜냐? 여기를 들어가면은 이제 들어오는 수가 있기 때문에 바둑이라는 거는 내 편끼리 손을 잡는 선에서 최대한 멀리 돌을 보내면서 효과적으로 판 위를 점령하는 것이 좋거든요. 그 원리로 지금 요 좌상귀 쪽에서도 돌이 끊어지지 않는 선에서 최선의 수는 바로 여기였습니다. 아셨죠? 오늘의 마지막 문제인데요. 바로 이 넉점을 궁도를 넓히면서 살리는 수입니다. 바로 어디를 두면 될까요? 여기를 두면 됩니다. 여기를 두면은 이제 이 돌과 이 돌이 끊어지지 않는 선에서 가장 넓게 집을 만드는 수인데요. 한 발 더 갔다가는 이거 끊기게 됩니다. 이 한 점이 잡혀버리게 돼요. 따라서 끊기지 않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를 둬야 되고, 백이 받으면은 사는 데 있어서 충분한 공간이 확보가 됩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은 궁도를 넓히면서 돌을 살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바둑은 한 수씩 상대방이랑 번갈아 가면서 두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 효과적인 수를 찾는 것이 중요하죠. 그래서 끊어지지 않는 선에서 가장 멀리 내 돌과 손잡으면서 가장 넓게 평수를 넓힐 수 있는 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강의로 찾아뵐게요. 고맙습니다.